나는 근돼왕이다. 해장을 너무 하고 싶은 날인데 성시경형님 먹을텐데에 소개된 구의동 풍성감자탕이 생각났다. 와보니 확장 이전 한 흔적이 그대로 있었다. 이유는 잘 모르겠다. 임대료가 메뉴는 패드로 바로. 기본찬은 이렇다. 근대왕은 반찬보단 메인에만 관심 있지만 소중한 시청자들을 위하여 촬영하였다. 감자탕 소자는 33,000원, 중짜는 38,000원, 대짜는 43,000원이다. 조금 비쌀 수 있지만 국내산 고기라는 점을 생각하면 만족스럽다. 이곳은 고기만 생각하면 안 된다. 우거지가 엄청나다. 국물 안으로 우거지를 담가준다. 세 명이서 대짜를 먹었고 공깃밥 하나를 셋이서 나눠서 우거지와 곁들여 백밥 먹듯이 먹어보았다. 우거지가 참 훌륭하다. 시경이 형님이 포슬감자라고 했는데 내가 먹어보았을 땐 쫀득이 감자였다. 그래도 너무 잘 익고 맛있었다. 그 형님이 키스 안 할 거니까 고기랑 마늘 같이 먹는다고 했는데 나는 그 형님과는 다르지만 먹어보았다. 이거 별미다. 맛있다. 마늘이 돼지기름 만나서 안 매워지고 개운하다. 미안해요 형. 볶음밥은 국물을 덜어서 그릇에 주시기 때문에 볶음밥 주문 전에 끓여놨다. 내 앞에 녀석의 아이디어 good. 볶음밥은 긁어 먹어야 제맛이지. 이곳 볶음밥은 김이 아닌 김자반으로 한다고 한다. 시경이 형 추천 good. 풍성감자탕 솔직히 또 오고 싶을 맛이다. 맛도 자극적이지 않고 고기도 부드럽고 다 좋았다. 끝. 근대왕의 리뷰가 마음에 들었다면 쿨하게 구독과 좋아요 함께 갑시다.